안녕하세요.茶쟁이 진제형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운남에 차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오늘 해볼까 합니다. 먼저 들어가기 전에, 어, 이번에 거기 가서 가져온 노반장 작년 차를 한번 마셔보면서 좀 에너지를 한번 충전해 볼까 합니다. 오랜만에 은주전자를 꺼냈는데요. 물 끓는 소리가 아주 정겹게 들리죠. 약간 세게 비가 내리는 느낌, 뭐 소나기가 내리는 느낌, 그런 느낌이죠. 첫 탕인데요. 제대로 우린 첫 탕이죠. 공도배가 서서히 식어가면서 안에서 느껴지는 향, 아까보다는 향이 엄청나게 많이 증폭된 느낌이죠. 단향을 넘어서서 이제 꿀향을 넘어서서 이제 꽃향, 아까 얘기했던 그런 말린 과일향 그런 쪽으로 강하게 이렇게 나고 있죠. 향이 참 좋습니다. 자, 마셔볼게요. 쓰고 떫은 맛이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데, 그러면서도 이제 단맛이 강하게 받쳐주는, 그 다음에 이 두터운 어떤 차탕이, 바디감이 강한 차탕이 이렇게 받쳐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잠시 후에 제가 찍은 사진들과 동영상들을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여행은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잖아요. 중국 같은 경우에도 아직은 그 제로 정책을 고수하기 때문에 아주 관리가 철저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제가 가도 되나 안 되나 마-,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뭐 일단은 한번 뭐 이것저것 따지다가는 도저히 뭐 길이 없으니까요. 일단은 비행기표를 한 한 달 전에 구매를 해놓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 맹해 쪽을 위주로 다녀왔는데요. 크게 네 군데, 남나산 차왕수 쪽, 그 다음에 파진, 뇌달산, 파사 쪽, 그 다음에 활죽량자 쪽, 그 다음에 하개 노반장 쪽, 이렇게 네 군데를 다녀왔습니다. 제가 매년 겨울이 되면은, 어, 운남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 보거든요. 이천십칠 년에 다녀왔고, 또 이천십팔 년에 다녀왔고, 그리고 십구 년, 이십 년은 뭐 이런저런 이유로 제가 뭐 코로나 포함해서 가지 못했고, 이번에 이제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에 제가 과감하게 이제 운남을 다시 내려가게 된 거죠. 첫 번째로 제가, 어, 첫날, 어, 간 날, 이동한 날, 그 다음에, 어, 그날에 이제 남나산 차왕수를 보러 간 그거를 지금 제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사실은 요 이무 쪽, 이무 쪽을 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무 쪽은 나중에 지도에도 혹시 보실지 모르겠지만은 변경 쪽하고 그 미얀마, 라오스 그쪽 변경하고 되게 가깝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는, 어, 이제 모든 외국인, 뭐 그냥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모든 외국인을 이제 받지 말라, 이런 식으로 이제 방침이 내려와서 이무 쪽은 결국은 가지 못하고요. 어디 다른 데를 갈까 하다가 조금 그래도 내륙으로 조금 들어온 변경에서 조금 더 이제 멀어진, 어, 맹해 쪽을 한번 가보자. 그래서 이제 맹해 쪽을, 어, 잡고, 그쪽은 이렇게 알아보니까는 뭐 크게 문제가 없다 해가지고 이제 일단 그쪽으로 가게 된 거죠. 맹해 쪽도 잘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신육대 자산이라고 얘기하죠. 많은, 어, 좋은 자산들이 있고, 뭐 볼 거는 사실은 뭐 여기 가나 저기 가나 무궁무진한 거죠. 그래서 일단 저희가 이제 맹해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갔습니다. 참고로 음, 어떻게 가야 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상하이, 상하이에 살고 있죠. 상하이에 살고 있는데 만약에 거기까지 가려면은 일단, 일단은 먼저, 어, 쿤밍으로, 어, 가야 됩니다. 육로로 간다면 한 이천삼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죠. 뭐 운전을 한다면은 스물다섯 시간이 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해에서 쿤밍까지 가는 거리가 우리나라로 가는 거리 또는 뭐 일본 가는 거리보다 더 멀죠. 만약에 비행기로 날아가더라도 상하이 홍차오 공항에서 날아가더라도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일단 쿤밍까지요. 자, 쿤밍까지 가고 나서, 그리고 나서도 다시 우리가 서상판납 쪽으로 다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서상판납의 경홍시, 징홍시죠. 그쪽까지 가야 되는데 거기도 육로로 한, 한 거의 한 오백육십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 거죠. 지금은 또 고속철도가 깔리긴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빨리 갈 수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것보다는, 어, 비행기가 낫죠. 비행기로 가더라도 한 1시간 정도는, 어, 충분히 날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비행기로 이동을 했죠. 자, 맹해 쪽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볼 데가 많다 그랬는데요. 여기 지금, 어, 적혀있는 이름들이 다 나름대로 이름난 차산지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본다면요. 여기가 맹해, 맹해현이고요. 그 외에도 뭐 여기 보면은 뭐 남나산이라든가 하계, 노반장 뭐 되게 많죠, 그죠? 파달, 활주량자 이런 쪽이 되게 많고, 참고로 이 지도는 석가명차, 오운산 고차 그 최철 사장님, 어, 그 회사에서 이렇게 제작한 것이고요. 고맙게도 많은 분들에게 그 무료로 이렇게 쓸 수 있도록 해줬기 때문에, 어, 잘 쓰고 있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돼 있고 또, 어, 참고를 잘 할 수 있게 제-, 제작되었습니다. 혹시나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 뭐 그쪽으로 연락하셔도 좋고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오일 날 크리스마스 날 저는 떠납니다. 아침 일찍 비행기를 타고 예, 떠나고요. 여기는 크리스마스가 중국은, 어, 휴일이 아니거든요. 뭐 그런 것보다 아마 코로나 때문에, 어, 좀 이렇게 한가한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세 시간 반을 날아서 쿤밍에 일단 도착했습니다. 쿤밍에 도착해서 공항에서 한 삼십 분 그 정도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다가 다시, 어, 김, 짐은 바로 이렇게 서상판납까지 바로 가고요. 그 다음에 비행기표도 다시 받고 해가지고 다시 갑니다. 쿤밍은 해발이 되게, 되게 높죠. 그죠? 한 이천 미터 정도. 제가 이제 해, 어, 고도계를 두 개를 썼는데, 앱을 두 개를 썼는데, 하나는 이천백십 미터 나오고 하나는 천구백칠십사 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좀 차이가 크지만 대략적으로 한 이천 미터 정도는 된다. 되게 높은 쪽이죠. 음, 저는 어디를 가든지 간에 티디에스 미터를 들고 다닙니다. 그래서 뭐 티디에스 측정 증후군 정도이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물만 보이면 저는 재봅니다. 그래서 쿤밍 쪽은 한 팔십이 피피엠, 쿤밍의, 어, 공항의 수돗물은 팔십이 피피엠인데 시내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비슷하지 않을까, 어, 추측해 봅니다. 자, 서상판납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 가 내리면은 이제 맹해 로고가 참, 어, 많이 보입니다. 맹해 로고 되게 예쁘게 잘 만들었죠. 그래서 사진을 찍었고요. 자, 공항에서 이제 짐을 찾기 위한, 위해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요. 공항에 보시면은 이제 뭐 차의 고장답게 여기저기 차에 대한 광고를 많이 하고 있죠. 그 서상판납에서 나름대로 이름 있는 그런 브랜드들이 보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대익도 있고 또 진자호도 있고 뭐 칠채운남 뭐 여러 가지 뭐 제가 모르는 것들도 있긴 한데요. 그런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요. 나가는 방법도 간단하진 않습니다. 다녀온 데가 문제가 없는 데인지에 대한 그런 것도, 어, 보여줘야 되고요. 신청카라 그러는데요. 그 다음에 젠캉마라 해가지고 또 녹색인지도 보여줘야 되고, 그리고 사십팔 시간 이내에 그 핵산검사한 그 핵산검사 결과도 보여주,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통과를 해서 나가는 거죠. 서상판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이제 표지판이 있고요. 자, 서상판납의 그 지몽시의 공항입니다. 자, 우리는 맹해 쪽으로 갈 건데 내린 시간이 거의 한 두 시 정도 좀 넘었나요? 세 시간 안 됐기 때문에 여기는 사-, 그때 상해 같은 경우에는 한 다섯 시, 오 다시 정도 되면은, 어, 해가 벌써 어둑어둑해지는데 여기는 한 일곱 시 정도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 여기 경홍시에서 시앙반나 공항에서 맹해현으로 가기 전에 중간에 그 남나산 차왕수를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어, 반포체, 반포체라는 곳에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와가지고 어, 길이 어떨지 한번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어, 좀 확대를 해봤는데요. 여기까지 이제 가려면은 이제 꼬불꼬불한 길을 가야 되는 거죠. 사실은 뭐 운남의 거의 모든 길들이 다 그렇습니다. 뭐 다 산이기 때문에 산을 올라가야 되, 되기 때문에 예쁘게 이렇게 고든 길로 올라갈 수는 없겠죠. 자, 반포체에 이제 도착했습니다. 자, 들어가는 마을 입구인데요. 마을 입구에는 이런 식으로 구조물이 세워져 있고, 오른쪽에는 남자 모양의 어, 나무 인형을 만들어 놓고 왼쪽에는 또 여자 모양의 나무 인형을 만들어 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남자입니다. 그 다음에 여자. 자, 이제 들어갑니다. 그 대체적으로 제가 어, 운남을 갈 때는 겨울이기 때문에 건기예요. 건기라서 날씨가 맑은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 이번에는 좀 비가 왔고 다행히 비는 그쳤습니다. 비는 그치고 났는데 아직도 이제 날씨가 좀 약간 흐린 뭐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대체적으로 갔을 때는 해가 쨍쨍한 거를 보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는 약간 그 구름, 그 다음에 안개가 낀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또 해발이 높은 곳을 가니까 또 사실은 어, 이렇게 다른 풍경을 볼 수 있다는 게 뭐 다행이라고 생각되는 거죠. 또 나름의 멋진 광경을 어, 제공해 주는 거죠. 자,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오묘한 분위기를 어, 펼치죠. 자, 어, 길 옆에는 이렇게 고차수들이 많이 있고요. 음, 뒤에는 차나무는 아니지만 또 키 큰 나무들이 있고, 이런 나무를 보면은 약간 저는 개인적으로 아바타 그 영화에서의 어떤 장면이 좀 떠오르기도 하더라고요. 자, 이런 고차수들이 크게 크진 않지만 이런 고차수들이 여기저기 많이 있고요. 자, 계속해서 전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중간에 또 이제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이 있죠. 그럼 저는 또 물이 있으면 또 재야 되겠죠. 여기는 해발이 높기도 하고 그 다음에 산 바로 밑이기 때문에 어, 티디에스가 낮을 거라는, 뭐 산수라고 봐야 되겠죠. 낮을 거라는 생각은 충분히 들죠. 재보니까 한 이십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뭐 예상대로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거의 이제 다 다가왔습니다. 이런 고차수들이 많이 있고요. 뒤에 배경들이 멋있죠. 그죠? 안개가 만들어내는 그런 멋진 광경입니다. 가다 보면 중간에 차왕수가 있으니까 또 왕비나무가 있어야 되겠죠. 왕비나무가 있습니다. 이건 사람들이 많이 보진 않는데 어쨌든 이 나무도 상당히 굵고 또 멋진 나무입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남나산 차왕수를 보러 가는 길입니다. 지금 거의 다 왔고요. 한 이백 보 정도 앞이면은 이백 보도 안 되겠네요. 지금 이제 차왕수가 보일 겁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인가 한번 왔었고 지금 이제 두 번째 오는 길이고요. 자, 드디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 오른쪽 왼쪽에 보면은 이제 고차, 고차수들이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드디어 오른쪽 여기 여기입니다. 짜잔, 멋진 자태입니다. 오늘은 지금 안개가 자욱하게 껴 있습니다.
자, 멋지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은 이 나무는 한 팔백 년 정도 넘었다 이렇게 얘기가 돼 있죠. 관리가 상당히 잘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삼 년 전에 왔을 때보다 뭐 상태가 나빠졌다거나 그런 생각은 들지가 않습니다. 자, 아주 굵습니다. 얼마나 큰지 한번 사람과 비교를 해보시라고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요. 자, 보면은 제 몸통만큼 굵은 그런 나무입니다. 자, 여기 차나무가 있는 곳은 거의 한 천오백 미터 좀 넘는 것 같아요. 이거는 한 천오백육십구가 나오고 이 고도계 같은 경우에는 한 천사백팔십구 정도 나오는데 한 대충 천오백 정도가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주변 환경은 이런 식으로 지금 아직 안개가 껴있기 때문에 아주 멋진 원시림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 자, 내려오는 길에 또 한번 잠깐 시간을 내서 여기 물이 있길래 또 한번 재봅니다. 삼십일 정도 나오죠. 여기도 이제 그렇게, 어, 높지 않을 거란 예상이 들고 또 실제로도 높지 않, 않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거의 다 나왔어요. 여기 이제 운해가 보입니다. 뭐 운남은 이제 운해가 많이 보이죠, 그죠? 운해가 보이고 이게 산이 이제 이렇게 섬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보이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뭐 철로인지 아니면 도로인지 도로도 보이고요. 그래서 아주 멋진 광경입니다.
윈하이 운해가 보입니다.
자, 차왕수를 보고 나서요. 안내하시는 분의 그 가족분의 집으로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운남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절대 갈 수 없습니다. 어, 거기 현지인들의, 현지분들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요. 또 현지분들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또 저는 또 다른 분들에게 요청을 해야 되는데, 마침 이번에도 석가명차 오원산 고차의 최철사님께서 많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자, 이분 집에 와서 저희가 이제 먼저 차를 한잔 하고요.
자, 여기서는 항상 어디 가든지 그 차농이 어떤 물을 쓰는지를 보는 거죠. 여기는 티디에스 이십사 정도를 쓰는데 물어보니까 산에서 이렇게 물을 빼와서 이렇게 그 호스를 연결해서 이렇게 산물을 받아다가 쓴다 합니다. 그래서 그 물을 재봐도 한 이십이, 이십이에서 이십사 정도 나오는 거죠. 낮은 티디에스의 물로 차를 우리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마을 전경이고요. 맹해현은 운남의 거의 대부분의, 어, 지역이 그렇듯이 해발이 낮지 않습니다. 여기도 한 거의 한 해발 한 천백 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두 개 앱 중에 이거는 한 천칠십팔, 두 번째 앱은 천백칠십사 정도가 나오네요. 저희가 이제 제가 묵었던 호텔인데 뭐 여기서 며칠 동안 편하게 잘 묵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해에서 쿤밍, 쿤밍에서 서상판납, 서상판납에서 다시 남나산을 거쳐서 맹해현까지의 어, 일정이, 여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편으로 이어지겠습니다.